안녕하세요, 선생님들.
오늘은 제가 집가기, 이대로 집가기 뭔가 아쉬워서 하나 더 알려드리고 가려고.
아, 인프로 특강 삼 탄.
그렇죠.
아, 기대가 됩니다.
바로 보러 갈까요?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고!
오늘의 배치, 이런 배치.
흰공이 수구.
흰공이 수구.
어.
형이라면 어떻게 치겠어요?
뭐 이거 투뱅크지 뭐 이걸 뭘.
어떤 식으로?
One, two, three, 딱.
네, 네. 이 배치에서 사실 음.
응.
여러분들도 한번 봐보세요. 다른 게 칠 게 마땅히 없죠? 생각보다. 투뱅크가 아니고 원뱅크를 치셔야 돼요. 원뱅크를 치셔야 되는데 일단 말로 설명을 해드리면은, 아니 그냥 보여드릴까?
응.
우린 또 말로 하는 스타일은 아니잖아.
그래. 그래, 한번 보여줘.
우린 말로 안 하잖아.
빵꾸인데 제외전을 줬구나.
이런 느낌인데, 자, 선수들이 이런 식으로 치는 거를 티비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
어.
근데 오늘, 아 그래요?
난 처음 봤는데? <laughs> 어.
그러니까 이, 만약에 처음 보셨으면은 이런 초이스가 있다는 것도 좀 알려드리고, 그 다음에 이런, 이런 거를 어떻게 구사를 하는 건지 쉽게 칠 수 있는.
어.
자, 첫 번째, 수구가 이 어디를 쳐야 되는지 모르잖아요.
어.
제일 간단한 방법이, 자, 여기서 그냥 큐대로 여러분들도 당구 치시다가 이렇게 찝어요. 이 손가락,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떨어진 만큼을 큐대로 거리를 재는 거예요.
어. 어. 어.
그리고 그대로 끝 지점에서 연결을 하는 겁니다. 이게 상단 카메라로 보는 게 더 편하려나요?
미러법이에요.
네.
그러니까 미러법.
그러니까 미러법이죠.
어.
미러법인데 이거를 이렇게 재도 상관이 없어요.
어.
손가락으로 이렇게.
어.
잘 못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잡고 이 상태에서 잡고 나서 그대로 여기에 해서 이 지점을 바라보고 이제 네, 거기를 보고 이렇게 치는 거예요.
어. 그렇죠. 이 거, 거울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쪽이니까. 어.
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?
네.
이렇게 각도를 잡고 나서 회전을 얼마만큼 주냐가 또 관건이잖아요. 자, 중단에서 해결을 하는데 이제 이적구 위치를 보셔야 돼요. 이적구 위치가 이쪽으로 가까이, 쿠션에 가까이 있으면은 회전을 많이 주셔야 돼요. 많이 줬을 때 일적구가 맞고 나서 이쪽으로 많이 타면서 와요.
리버스식으로.
그렇죠.
어.
근데 이적구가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. 공이 지금 하나 정도 뭔가 빠질 구멍이 보이죠? 이럴 때는 회전을 한 원팁 정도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. 중단에서.
거의 무회전 접시 같은 느낌으로 치는 거네.
약간 그런 느낌이죠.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
어, 어.
맞았죠? <laughs> 맞았죠?
<laughs> 움찔했다, 지금 움찔했어.
<laughs> 자, 이런 식으로 치는 건데 다 알려드렸어요.
어, 어, 어,
다 알려드렸는데 마지막으로 하나, 일적구가 저는 여기 반 포인트 있잖아요.
어.
여기보다 좀 넘어가 있으면 잘 안 써요. 제회전은 안 줘요.
아, 역회전 타고 내려가기 어려워서.
그렇죠.
어.
이렇게 반보다 아래로 있거나 혹은 반까지 걸려 있을 때, 만약에 얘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. 이러면은 제회전이 아니고,
사실 이러면, 이러면 아까 전에 말한 투가락도 안 쳐요, 저는.
네, 아니 리버스로 치시면 돼요. 오른쪽 회전을 주고, 지금은 왼쪽 회전을 제회전을 주고 치잖아요.
어. 아, 그렇지.
역회전을 주고 치시면 돼요.
접시를 치면 되는 거지.
네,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?
어, 어.
하면 다 형이 원래 딱 시타를 해주면은 딱 좋은데 이거 할, 하는데, 아, 큐는 못 빌려드릴 것 같아요.
나 시타 할 수 있어요, 지금. 큐 한번 빌려줄 수 있어요? 아, 그럼 제 큐 쓸게요. 응.
저번에는 좀 그래갖고, 예.
성격이 좀, 좀.
아, 저번에 빌려주니까 바로 삑사리를 내가지고.
아유, 삑사리 하면 돼. 가르쳐 주시니까 저도 학생이니까. 자, 요거 재서 저는 큐대 안 하고 손으로 할게요.
네네, 그렇게 하셔도 돼요.
여기, 여기입니다.
네.
지금 제가 보는 지점은 여기를 지금 바라보고 칠게요.
네. 거기를 외우시고, 네.
어, 이적구 위치가 약간 떨어져 있으니까 저는 당점을 조금 덜 쓸게요.
아니요, 그냥 다, 다 주셔도 돼요.
다 써도 돼요?
왜냐면 빠질 데가 없잖아요.
자, 이번엔 갈게요. 이제, 이제 느낌 알았으니까.
가세요. 네. 그렇죠. 아, 잘하셨어요. 이런 거 본 적 있어요?
아니, 난 처음 봤어, 솔직히.
아, 진짜?
어. 근데 실제적으로, 어, 아니, 다, 성인들도 처음 봤을걸?
댓글에 막 달리겠다, 이제. 삼십 점 막 이것도 처음 본다고.
어, 근데 처음 봤는데, 응용도 많이 떠올랐어요.
네.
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적구하고 수구의 각도에 따라서 당점을 조금 변화해서 맞출 수도 있을 것 같고, 심지어 이적구가 더 올라왔을 때 조금 더 시원하게 쳐가지고 이제 리버스 형태로도 뭐 방수 좋게 맞출 수 있을 것 같고.
네. 네. 거기까지는 사실 안 가도 되고, 연습, 이거 알려드린 것만 좀 하셔도 실전에서 공짜 하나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.
음. 저도 경기 중에 한번 많이 써볼게요.
난구가 아니에요, 더 이상, 이거는.
네. 이거는 진짜로 우리가 빵꾸 빵꾸 막 그러잖아요. 근데 빵꾸가 가, 자, 가끔 못 타가지고 올라올 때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서는 좀 느꼈는데 이렇게 단축해서 치는 건 처음이거든요. 좋았어요.
Good.